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11장 1절에서 10절까지, 신약성경 17페이지 마태복음 11장 1절에서 11절, 우리 합독은 2절에서 6절 그리고 9절에서 10절까지 합독합니다. 11장 2절입니다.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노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9절입니다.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네 앞에 준비하리라. 아멘. 아예 하신 것이 이 사람에게 대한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제목은 오실 그이가 예수님입니까? 오실 그이가 예수님입니까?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은 3장에 등장했던 세례 요한이 다시 등장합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메시아가 맞는지 의심이 들었는지 제자들을 예수님께로 보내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그 질문에 대답을 하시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세례 요한에 대해 말씀하시는 그런 내용의 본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치유와 회복의 복음을 전하라. 치유와 회복의 복음을 전하라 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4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인데 5절 말씀 보시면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여러분, 이 5절 말씀은 그 옛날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선포된 치유와 회복의 사역을 이제 예수님께서 성취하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5절 말씀을 이사야 35장 5절 6절 그리고 61장 1절 말씀을 예수님께서 인용하신 그런 말씀입니다. 그 내용을 보면 눈먼 이가 보고 걷는 이가 걸으며 걷지 못하는 이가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고 듣지 못하던 이가 들으며 죽은 이가 살아나고 가난한 이에게 복음이 전파된다라는 그런 오늘 5절 본문의 내용과 똑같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제 이 내용들과 같이 치유와 회복의 사역을 행하시며 성취하시겠다라는 그런 내용이 오늘 본문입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의 치유와 회복의 사역은요, 사탄의 그 세력들이 물러가고 죽음의 증상들이 사라진다라는 그런 일들입니다. 그리고 복음을 거절한 자를 향한 심판은 지연되지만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들에게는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다라는 그런 내용의 본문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우리들도 세상과 세상 사람들에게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소개하라, 즉 복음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하셨던 치유와 회복의 사역을 우리들도 감당해야 합니다. 그렇다고 예수님과 그렇게 똑같이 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게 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주신 권능, 즉 은혜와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은혜와 능력으로 날마다의 삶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또한 우리가 정해놓고 기도하는 그 전도 대상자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며 그리고 섬기면서 담대하고 용기 있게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의 때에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뿐만 아니라 예수 믿는 기적 또한 일어난다라는 것을 믿고 오늘 하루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 가운데서 복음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성경을 통해 예수님을 잘 알고 이해하라. 성경을 통해 예수님을 잘 알고 이해하라 라는 그런 교훈인데 2절과 6절 말씀입니다. 2절에서 6절 말씀인데 3절 말씀 보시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여러분, 이 세례 요한은요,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듣고는 예수님이 자신이 기다리던 그리스도, 즉 메시아이신지 확신할 수가 없어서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내어서 확인을 합니다. 여러분, 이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메시아라면 3장 12절 말씀과 같이 알곡과 죽정이를 가르는 심판을 단행하시고 의인들을 구원하여 새로운 시대를 열어주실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19절에 보시면 요한이 들은 것은 무엇입니까? 심판받아 마땅한 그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신다라는 그런 소식이었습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은 목숨을 걸고 메시아의 도래를 선포했고 사람들의 마음을 준비시켰지만 정작 세례 요한 자신은 그리스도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잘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시는 교훈이 무엇일까요? 나는 그리스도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잘 알고 있고 또 믿음으로 잘 이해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믿음으로 잘 알고 믿음으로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성령 충만하여 이 성경, 이 하나님 말씀, 이 성경의 가르침에 청종, 즉 예배의 자리에 나와 잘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날마다 이 성경 말씀을 읽어야 되고 깊이 있게 묵상해야만이 믿음으로 잘 알고 믿음으로 또한 잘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못하면 6절 말씀과 같이 예수님으로 인하여 실족당할 수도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새벽에 읽고 듣고 묵상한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믿음으로 조금 조금씩 예수님을 더 알아가고 믿음으로 좀 또한 잘 이해하여서 오늘 삶에서 예수님을 드러내고 증거하는 그런 복된 삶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우리의 인생에 예수님이 먼저여야 합니다. 우리의 인생에 예수님이 먼저여야 한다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7절에서 10절까지인데 10절 말씀 보시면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네 앞에 준비하리라. 여러분, 9절에 보시면 사람들은요 선지자를 보기 위해 거친 광야까지 나아갑니다. 그리고 그를 통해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나아갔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10절에서 사람들이 광야까지 굳이 갈 필요가 없다고 말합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들 바로 앞에 요한보다 더 크신 이, 즉 그리스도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주목해야 했던 것은 선지자 요한이 아니라 바로 요한이 전한 메시지였고 그가 예비했던 그리스도 메시아이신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지자를 보러 광야에 나갔으면서도 정작 그가 선포한 메시지에 대해서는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두 번째 교훈과 비슷한 교훈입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예수님이 아닌 하나님 말씀이 아닌 세상 관심사에만 사로잡혀 있다면 예배의 자리에 나아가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고 묵상해도 예수님 말씀이 먼저가 아닌 또한 예수님이 먼저가 아닌 세상 관심사가 먼저이기 때문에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고 읽기 때문에 예수님이 보이지 않고 하나님 나라도 복음도 보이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새벽에 주신 이 교훈을 마음판에 잘 새겨서 우리의 인생에, 우리의 삶에 예수님과 하나님 말씀이 우선순위가 되어서 그 하나님만 바라보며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리합니다. 이 새벽에 읽고 듣고 묵상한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잘 알고 이해함과 더불어 은혜와 능력을 공급받아 치유와 회복의 사역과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 살아가게 해달라고, 나의 인생에 세상과 물질이 아닌 예수님과 하나님 말씀이 최우선 순위가 되게 하여 하나님만 바라보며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이 새벽에 기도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